잠시만요. 친구가 여기 앞에 있다 그랬는데.
어, 저기 친구분.
저의 고등학교 친구, 저번에 왔었던.
잠깐.
잠깐 앉, 앉아서 얘기하죠. 야, 대전 진짜 오랜만이다. 나 대학교 수시 때 오고 처음 와.
그때 그거 저희 그 대필 이야기 나가고 나서 혹시 와이프
아, 채널을 안 알려줬어요. <laughs>
그냥 예성 치면 나오겠는데 뭐.
다 잘렸다고 그랬어.
진짜 그래도 오셨 왔으니까 대전 어디 가봐라 성심당 가라.
대전은 성심당밖에 없습니다.
대전 갈 데가 많이 없지.
음, 그쵸, 그쵸.
야, 좀 데리고 다녀라, 마누라 좀. 나 때문에 결혼했는데. 내 정보 보내줘? 나 많이 알아. 가보진 않았는데 내가 대전 좋은 스팟 보내줄까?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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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laughs> 아이씨, 아이씨. 문도 멋있다.
이 밑에 것도 다 백 년 전. 여기 천장에 보이는 무늬들이 다 백 년 전에 일제강점기 때 만들어진 건물 양식.
아, 그대로 살린 거구나. 되게 천정도 높고 딱 그래 보여요.
이게 일본의 원전 사고가 났을 때 작가님께서 이걸 위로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으로 만든 작품이에요.
뭔가 치마폭 안으로 들어가는 거다 보니까 그런 행위적인 데서 뭔가 의미가 있는 거야. 이 작품은 안에 들어가 볼 수 없어요.
아이고, 좁은데 너무? 너무 좁아.
그 엠알아이 찍는 기분이 확 들어가지고요. 약간 그 폐쇄공포증 올 뻔했습니다.
아, 그래서 약간 이렇게 뭐 구멍 나고 이런 것들이 약간 별 같은 느낌을 주고 해서 좀 이렇게 감싸주는.
네네. 아, 제 감성이 부족했네요. 오, 꽤 많이 올라간다. 오, 어지러워. 와, 많이 올라왔어. 새랑 사람이 있어서. 파도.
여기는 예전에 동양척식 주식회사로 사용할 때 지점장이 쓰던 방이에요. 저희 이제 영국의 폴 몬티슨이라는 작가님한테 무릉도원을 만들어달라고 해서 만든 공간이고, 이 금박을 하나하나 다 입혀서 만든 거예요.
오, 그러네. 싹 다 긁으면 한 다섯 돈 나오겠는데?
실제 금입니다. 실제 금입니다.
아, 그래요?
네. 실제 금박. <laughs> 어, 이거.
나 진짜 긁는 줄 알고 막 말리려고 막.
아니 근데 그래서 그래요. 진짜 진짜 너무 깜짝 놀랐어요.
나 막으려고 했어.
예성님 저의 일자리를 오늘 없애시는 줄 알고 깜짝 놀랐어요.
We've been talking over something casual, and you got that wonder, supernatural. Breathe you in, hold it out, come around, and I know I'ma keep you in view. I've been waiting forever for somebody like you. I'm falling underwater, no more I can't get enough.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Baby, we're too young to keep this right, don't change it up.
역대급이다, 역대급이야.
You don't need to take this far.
와. 지금 보여? 이거 보여? 십 원부터 오십 원. 십 원부터 오십 원 본 적 없지? 오십 원짜리 본 적 있어? 조그만 거? 너도 없나?
삼성전.
아, 진짜? 오십 원짜리 못 봤대. 충격이야, 나 지금. 와, 근데 이건 뭐야? 우리나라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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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시절에 담배 자판기가 이렇게 있었다는 거잖아.
담배 자판기가 있긴 있었어요.
나 몰랐어. 처음 봤어.
여기는 을지로 뭐 그런 게 아닌데?
여긴 진짜 찐이죠. 여기 이런 위에 이런데 이게 다 쪽방촌이고. 근데 왜 그랬냐면
와, 이거 안에 보여? 여기 안에 보여? 창살이랑? 옛날 그대로? 안에?
어, 아 그러네.
옛날 드라마 보면 이런 데에서 막 살고 있는 사람들 나오잖아.
맞아. 구멍
철카페.
여기 손석구 배우의 할아버지 철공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공원 앞에 정원이 있구나. 부지가 되게 넓네. 이런 데서 공연하면 마이크 없이도 해도 되겠다. 하, 맛있는 냄새가 나는 것 같지? 와, 이거 건물 진짜 오래된 거네, 이것도. 이야, 씨, 이 새끼. 날렵한데?
또 뭘 사진 찍으시는 거예요?
그냥 눈에 띄는 것들?
선물 사진 찍어줬으니까. 저! 강아지 풀. 이거 알아요? 원래 이거 콧구멍에 이렇게 해가지고 장난치는 건데. 오케이! 다 돌았다.
Hey, my friend, I swear I'll send a postcard from the road.
즐겁게 걸었어. 뭔가 시간의 장벽이 있는데 그 장벽을 뚫고 우리가 예전에 한 팔십 년대, 칠십 년대 시간으로 거슬러 올라간 기분?
Wish that be here too. It's
근데 그곳에 그 장벽 안에는 사람이 없는 거야. 약간 그런 거 같은 거. 지금 만나러 갑니다 영화에서 비밀, 시간의 터널을 지나는 것처럼.
the hardest things is all there ever was. Don't believe the hype, baby. No reason, just because. Please calm down, it's just a town that's fifteen hours south of where you are with your guitar. Quit crying on the couch. Leaving, believing, seeing.
아, 우선 오늘 대전 한번 쭉 돌아봤는데 정신없이 돌아본 것 같아요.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아, 뭔가 아침에 일찍 나올 때 언제 가지 했는데 순식간에 왔고 얼마나 다르겠어 라고 생각했었지만 확실히 또 이제 지방의 느낌과 대전만의 어, 특색 있는 것들이 너무 많아서 어, 저도 그만큼 즐거웠기 때문에 시간이 빨리 간 것 같아요. 막 그렇게 시끄럽고 막 이런 것보다 좀 더 고요하고 우리가 평소 느끼지 못하는 또 다른 어, 지방의 분위기를 느끼고 싶은 분들은 대전 여행으로 오시는 것도 저는 너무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냥 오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말이 좀 길었다. 오! 앉아봐. 잘 나왔어.
I'm gonna start my weekend out right.
<laughs> 잘 나왔어.
Gonna live it up in my downtown.
또 찍어줄까?
I got a new hook and it's just right.
감독님들 두 분 여기 앉아봐봐. 둘이.
This is sunlight. Work on my sunburn all day.
Smile. <laughs>
Pour in my hands and I don't need any To have the time that I'm looking for
괜찮아, 괜찮아. 잘 나왔지? 괜찮지, 괜찮지? 괜찮아, 괜찮아. 여자 세 분 앉아봐. 둘.
We got that sunshine and good time.
One shot one kill. 나쁘지 않았어.
오,
어, 예쁘다.
괜찮지?
너무 좋다.
We're getting sky high off some low tide. We're playing with football in the sand while we're listening to our favorite band.